숨겨진 복지 혜택을 알기 쉽게 전달하는 KGS 복지특파원 김 기자입니다. 자동차를 운행하다 보면 챙겨야 할 것들이 참 많습니다. 세금 납부, 정기검사 일정 관리, 각종 규정까지 신경 쓸 게 한두 가지가 아니죠. 그런데 2025년부터는 운전자들의 부담을 덜어줄 변화들이 생깁니다. 불편했던 절차들이 간소화되고 경제적으로 도움이 되는 혜택들도 마련되었습니다. 운전자들에게 더 편리한 환경이 만들어지는 만큼 이 변화를 잘 활용하면 시간과 비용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어떤 점들이 달라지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몰라서 못 받는 복지 혜택 이젠 놓치지 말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보다 빠르게 소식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동안 스마트폰 사용이 어려워서 고민하셨던 분들 주목해주세요. 시니어를 위한 스마트폰 활용 및 챗GPT 한 권이면 유튜브를 찾아 헤맬 필요도, 자식들에게 물어보느라 눈치를 볼 필요도 없습니다. 이 책은 스마트폰 기본 사용법부터 챗GPT 활용법까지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정리되어 있습니다. 특히 유튜브 영상처럼 빠르게 지나가는 설명이 아닌 천천히 하나씩 따라할 수 있도록 자세히 구성되어 있어요. 실제 스마트폰 화면 크기로 된 이미지와 친절한 설명 덕분에 누구나 이해하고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 35만 구독자를 보유한 시니어 정보 채널 걱정마 엄빠에서 출간한 만큼 더욱더 신뢰가 가네요. 지금 QR코드와 더보기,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온라인에서 구매 가능하고 1월 14일부터는 서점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동차를 소유하고 계신다면 해마다 달라지는 제도를 잘 챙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2025년에도 자동차세 납부 방식, 정기검사 시기, 그리고 자동차 번호판 봉인제도 폐지까지 다양한 변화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오늘은 2025년부터 달라지는 자동차 관련 제도를 하나씩 꼼꼼하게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자동차세 연납제도를 활용하면 세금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자동차세는 원래 6월과 12월 이렇게 두 번에 걸쳐 납부해야 하지만 연납 신청을 하면 한꺼번에 미리 납부하면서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1월에 연납을 신청하면 할인율이 가장 높은데요. 2025년 기준으로 약 4.57%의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할인율은 작아 보일 수도 있지만 자동차세는 차량의 배기량과 차종에 따라 수십만 원에서 많게는 100만 원 이상 부과되기 때문에 금액이 클수록 절감 효과도 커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 연납 신청을 통해 100만 원의 자동차세를 납부해야 할 경우 약 4만 5천 원을 아낄 수 있는 셈이죠. 연납 신청은 1월 31일까지 가능하며 이 기간을 놓치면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없습니다. 만약 1월을 놓쳤다면 3월, 6월, 9월에도 연납 신청이 가능하지만 할인율이 점점 낮아지게 됩니다. 따라서 세금 부담을 조금이라도 덜고 싶다면 1월 연납을 적극 활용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다만 연납 신청을 할 때 몇 가지 유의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한번 신청하면 취소가 불가능하다는 점인데요. 또한 납부 방식도 일시불이 원칙이기 때문에 나중에 할부로 변경할 수도 없습니다. 따라서 연납을 결정하기 전에 미리 자금 계획을 잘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자동차세는 지방세이기 때문에 카드로 납부해도 별도의 수수료가 붙지 않습니다. 반면 국세의 경우 신용카드로 납부하면 신용카드는 0.8%, 체크카드는 0.5%의 수수료가 발생하죠. 자동차세는 이러한 부담이 없기 때문에 카드 혜택을 잘 활용하면 추가 비용 없이도 유리하게 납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카드사의 무이자 할부 혜택이 적용되는 경우를 활용하면 일시불 부담 없이 세금을 나눠 납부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자동차 검사 제도도 달라집니다. 정기검사를 받아야 하는 기간이 기존보다 훨씬 넉넉해지는데요. 지금까지는 검사 유효기간 만료일을 기준으로 앞뒤 31일씩 총 63일 동안 검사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2025년부터는 만료일 전 90일, 후 32일까지 가능해져 총 122일 동안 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검사받을 시간이 부족해서 바쁜 일정을 쪼개야 했던 분들께는 정말 반가운 변화죠. 자동차 검사는 정해진 기간 내에 받지 않으면 과태료가 부과되는데요. 기존의 정기검사 기간이 짧았을 때는 일정을 맞추지 못해 과태료를 내야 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검사 기간이 넉넉해지면서 운전자들이 여유롭게 일정을 조정할 수 있어 과태료 부담도 줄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신차를 구매한 분들에게도 좋은 변화가 있습니다. 기존에는 신차 등록 후 4년이 지나야 첫 정기검사를 받아야 했는데 이제는 5년으로 연장되었습니다. 즉 신차를 구입하면 기존보다 1년 더 늦게 첫 검사를 받으면 되는 것이죠. 이는 신차 구매자들에게 상당한 혜택인데요. 검사 비용을 1년 더 늦출 수 있는 만큼 차량 유지 비용이 줄어들고 신차 소유주 입장에서는 검사 일정에 대한 부담이 한층 덜어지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자동차 번호판 봉인 제도가 63년 만에 폐지됩니다. 자동차 뒷 번호판 좌측에는 봉인이라는 장치가 붙어 있었는데요. 이는 번호판 도난이나 위변조를 방지하기 위해 1962년부터 시행된 제도입니다. 봉인은 무궁화 문장이 새겨진 금속판이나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었고 임의로 제거하거나 훼손할 경우 과태료가 부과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첨단 기술이 발달하면서 봉인의 실효성이 떨어졌다는 지적이 많았습니다. CCTV, 자동차 번호판 인식 시스템 같은 기술이 발전하면서 봉인이 없어도 차량 번호판이 위변조되었는지를 충분히 확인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이에 따라 정부는 관련 법령을 개정했고 오는 2025년 2월 21일부터 자동차 번호판 봉인을 하지 않아도 되도록 변경되었습니다. 이제는 차량을 이전하거나 등록할 때 번거롭게 봉인을 부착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더 이상 봉인 부착 절차가 필요 없으며 봉인을 부착하지 않았다고 해서 과태료가 부과되지도 않습니다. 기존에는 자동차 번호판 봉인이 풀렸을 경우 다시 봉인을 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었는데요. 이런 불편이 사라지면서 차량 등록과 이전 절차가 훨씬 간편해지고 운전자들의 불필요한 비용 부담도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이처럼 2025년부터는 자동차세 납부 방식, 검사제도, 번호판 관리 방식까지 여러 가지 변화가 생깁니다. 이러한 변화들은 운전자들에게 직접적인 혜택을 제공하는 만큼 잘 활용하면 자동차 관리가 훨씬 편리해지고 불필요한 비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2025년부터 달라지는 자동차 관련 제도를 살펴봤습니다. 자동차세 연납을 활용하면 세금 부담을 줄일 수 있고 정기검사 기간이 넉넉해져 일정 관리가 쉬워졌습니다. 신차 첫 검사 시점도 5년으로 연장되면서 검사 비용 부담이 줄어들었고요. 그리고 63년 만에 자동차 번호판 봉인 제도가 폐지되면서 차량 등록과 관리 절차도 한층 간편해졌습니다. 불필요한 절차는 사라지고 더 편리하게 자동차를 관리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죠. 앞으로 자동차 생활이 더 편리해지고 불필요한 걱정을 덜 수 있도록 제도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동차 운전은 안전이 가장 중요합니다. 언제나 안전운전하시기를 바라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놓치는 혜택이 없도록 숨겨진 정보를 찾아 나서는 복지특파원, 저 김기자가 앞으로도 도움되는 소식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KGS 복지특파원 김기자였습니다.